은퇴를 하시거나 안 하시거나 제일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네. 음.
건강 챙기셔야죠.
맞습니다. 네.
근데 건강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거, 걷는 거.
음. 뭐죠? 걷는 거.
걷는 거를 잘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 생각해보면 제일 많이 하는 게 걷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일을 하던 어디를 가시건 간에.
음.
자, 그러면 이 신발이 그만큼 건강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 지금 신고 계신 신발 뭐 신고 계실까요?
네. 음.
원현 씨 지금 뭐 신고 계세요?
저는 운동화 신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근데 구두 신고 계신 분들 얼마나 불편해요.
어, 그렇죠. 불편하죠.
저는 예전에 부장님들이 회사에서 슬리퍼를 신는 게 어, 왜 그래 그랬는데 이해가 돼요.
너무 그럼요.
발이 쉬어줘야 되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슬리퍼를 나도 모르게 찾고 있더라니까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패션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신발이 여러분의 건강을 망가뜨릴 수도 있고요.
네.
좋은 신발을 신으면 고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몸의 구조에 또 신체 교정까지 해주는 건강 신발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분 JGP 슈즈의 김병식 대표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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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즘 너무 소문이 자자해요.
아, 감사합니다.
타주에서 오셔서 가족분들, 친지분들까지
네,
막 엄청나게 사가신다고.
열 켤레나요? 몇 켤레 사가셨다고 했죠, 그때?
그렇습니다.
예.
뭐 열 켤레도 있고요. 열두
예.
네.
켤레까지 있었습니다.
이야.
한 분이 오셔서 열두 켤레까지 사가시는
예.
와.
JGP 신발입니다.
네.
일반 신발은 아닌 거잖아요, 이게.
그럼요. 전혀 다르죠.
예. 네.
예.
어떤 신발인지 일단은 좀 대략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면.
보통 일반적인 신발은 일서 앞서 진행자님 말씀하셨듯이 그냥 우리를 시, 보통 그냥 신는 신발인 거죠.
네.
네.
그런데 신발이 내 몸을 망가뜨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실 거예요.
음.
음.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내 몸에 틀어짐이 있거나 고통이 있거나 통증이 있다면 그것은 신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 어허.
아하.
왜냐하면 신발의 본질적 기능은
네.
네.
우리 몸을 똑바로 세워주고 걸을 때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 것이죠.
그쵸?
음.
그런데 본질적 기능과는 관계없는 신발을 우리가 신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아하.
음.
그런데 저희 JGP 신발은 우리 신자마자, 그러니까 언제 시작하느냐?
네. 예.
신자마자 내 발의 구조가 똑바로 서게 돼서 내 몸을 똑바로 세워주는 거죠.
네.
그 세워준다는
오.
아.
의미가 잘 이해가 안 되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네.
세워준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구조가 맞아지면
음. 네.
네.
내 현재 내 발의 구조는 어떤 형태로든지 보통 뭐 평발일 수도 있고 까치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무, 예, 무지외반증의 일 수도 있고 안짱거림일 수도 있고 이 모든 것은 구조가 틀어짐으로 인해서 발생되어진 것이죠.
네. 네. 팔자걸음 걸으실 수도 있고, 예. 네.
근데
음.
음.
JGP 신발은 신자마자 구조가 맞춰지고 밸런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바로 내 몸에 가지고 있는 어떤 불편함들이 해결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네. 아.
어.
그걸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JGP 신발 정말 많이 팔리거든요.
네.
제 주위에도 그렇고 신으면 느낌이 발이 이렇게 쫙 펴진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요?
음.
그렇습니다.
그
음.
네.
밸런스가 그래서, 그러니까 발이 왜 저희가 요즘 신발들 보면 쿠션성이 좋다 그래서 굉장히 쿠션을 좀 많이 냈는데
네.
그렇죠. 예.
이게 약간 뒤뚱뒤뚱거리게 할 때도 있고
그럴 수
네.
오히려 발이 좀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있죠.
근데 JGP 신발 신으면 딱딱한 것도 아닌데 뭔가가 발이 쫙 펴진 느낌이 들어서, 예, 정말 땅 바닥에 발이 딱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서,
네, 맞아요. 바닥에 전체적으로 탁 바- 붙는 느낌. 이야.
정확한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예.
네.
신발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기준이 뭐냐면 푹신푹신하고 부드럽고 가벼운 신발입니다.
예. 예. 너무 좋아하잖아요.
음.
그런데 푹신푹신하다고 해서 발에 주어지는 충격의 강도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죠?
단지 그 충격을 느껴지게 하는 몸과 뇌의 속도만 완화시킬 뿐이고 발이 편할 뿐입니다.
네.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JGP 신발은 발의 균형, 우리가 맨발로 서 있을 때 발이 실제적으로 균형은 어떻게 잡혀져 있어야 되냐면요.
어. 네. 네.
뒤꿈치에 오십 퍼센트, 엄지발가락 아래 삼십 퍼센트, 그리고 새끼발가락 앞에 이십 퍼센트로 균형이 딱 맞춰지면은 내 몸이 똑바로 서진 느낌을 바로 받고 발이 꽉 차 있다고 하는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균형 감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요 삼각형으로. 어. 아니, 그래서 지난번에 데모를 한번 해주셨는데 JGP 신발을 딱 신고 밀었을 때는 몸이 안 밀려요.
음. 네. 음.
그렇죠.
밸런스가 딱 잡혀 있어서.
네,
네.
근데 일반 신발 밀면은 이렇게 기우뚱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JGP 신발은 그냥 발이 딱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렇죠. 예.
오.
보통 어르신들 오셨을 때 제가 균형 테스트를 해드리는데요.
음.
네.
네.
이렇게 방금 진행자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서 계실 때 제가 뒤에 손을 이렇게 대시, 대고 괜찮습니다 하고 뒤로 딱 밀면 뒤로 이렇게 홀라당 넘어지세요.
네. 네.
그런데 저희 신발을 신고 한 열 발자국 정도 걸은 다음에 딱 테스트를 하잖아요.
아하, 그쵸. 네. 네. 예, 예.
그럼 그냥 버티고 계세요.
아, 그, 그 정도로 발이 발바닥에 딱 중심이 너무 잘 잡히는
오.
그렇죠. 균형이 탁 잡혀져 있는 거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잡혀져 있으면 아까 말씀하신 거 보니까 몸의 밸런스를 잡아준다는 게 신체, 신체 교정이라고 표현을 하시던데 이게 뭐 허리라든지 골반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잡아준다는 이야기신가요?
예. 그렇죠. 예. 음흠. 네, 맞습니다. 이게 뭐냐면 구조적인 문제라는 거죠.
어허.
네.
우리가 건물의 기초가 무너지면 혹시 일이 무슨 뭐 무슨 사건이 발생해서 건물이 무너졌다면 기초를 잡아놓고 위에를 맞춰야 되는 것이죠.
네. 그쵸.
네.
근데 신발, jgp 신발을 신었다는 건 말씀하신 대로 발의 구조, 그러니까 발의 원래 오십, 삼십, 이십의 밸런스 플러스 우리가 아치가 정확히 서포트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네네네.
정확한 각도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 각도를 맞춰놨기 때문에 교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네.
음.
신기하죠.
예.
원현 씨도 가서 한번 해봐요.
음. 저도 너무 궁금해요.
<laughs> 네네.
왜냐면 일단은 매장을 방문하면 어, 그 뭐라 그러죠?
네. 음.
그 도장증.
균형 테스트, 그 다음에 footprint, 우리가 종문을
예. Footprint.
오.
찍어서 현재 발이 어떻게 변형되어 있는지, 앞서
Footprint. 음.
아하.
말씀드린 대로 혹시 평발인지
네.
음.
음.
아니면 까치발인지 아니면 무지외반증으로 발이 변형되어 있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음.
각 발가락들이
어, 너무 신기해요. 네.
네.
현재 어떻게 워킹하고 있는지,
그래.
그것까지 느낄 수, 와, 다 체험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리고 허리가 정상적인지 골반이 틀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아하. 와.
그래서 교회에서 지휘할 때 이거 신고 해요. 그러면은 더 늠름한 뒷모습으로.
저도 진짜
<laughs>
맞습니다.
한번, 네, 체험해 보고 싶어요.
네, 정말로요.
그렇습니다.
예.
네.
어, 채팅방에서 김동훈 씨는 아무거나 신어도 무조건 안 밀리겠죠 라고 하시는데 이 몸무게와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요즘 얼마나 빠지는데요.
그렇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한 팔 파운드 빠졌는데 이러다 바람 불면 저 날아가게 생겼어요.
예. 네,
네. 야, 너무 크게 없는 거 아니냐?
아유, 안 웃을 수가 없네.
<laughs> 그 아니 저희가 영상도 틀어드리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저 나오시는 분들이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돈을 받으신 모델분들이 아니신 거죠.
어, 그럼요. 전부 다 저희 고객이시죠.
실제, 실제 고객이신 거죠.
다. 아, 그럼요. 예.
뭐 저 인터뷰를 하신다고 해서 선물을 공짜로 주셔 이런 거 전혀 아닌 거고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예.
음.
이분들이 실제로 volunteer를 해서
네.
너무 좋으니까.
인터뷰를 해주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칠십 세 넘으신 어르신분들부터 시작해서
네.
네.
가정주부분들까지 다양한 분들이 지금 나와서 인터뷰를 하시는데 다들 진짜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리액션들이.
그렇죠. 네. 신발을 우리가 이제 신발이라고 하는 개념이 그냥 일반적으로 뭐 신발이 뭐 그걸 하겠어 라고 하는 생각을 하다가 막상 작은 불편함, 어떤 분은 족저근막염이라는 불편함,
네. 네, 그러니까요. 그냥 네. 네.
아.
어떤 분은 무지외반으로 계속 발이 틀어짐에 대한 불편함, 어떤 분은 무릎 통증으로 인한 불편함, 어떤 분은 뭐 각 사람마다 불편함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걸 어떻게 한번 해결해 보고자 신발을 딱 신었다가
음.
음.
그 이상의 결과를 얻게 되니까 굉장히 감동을 하는 거죠.
아.
어떻게 신발이 이렇게 될 수 있나.
음.
아니 좀 어떤 사례들이 있었어요? 뭐 허리가 굽어지신 분이 뭐 펴졌다든지 뭐
음.
예.
통증이 이런 게 좀 들으신 게 있으십니까?
제가 뭐 이제 많은 고객들을 접하게 되고요.
네네.
최근에 제가 저희 고객 중에 최연장자가 구십육 세셨습니다. 예, 어제 그저께 저희 고객 저 샵에 방문을 해서 신발을 신고 가셨는데요.
와. 네, 예. 네.
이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젊은 사람같이 걷는다.
우와.
힘이 들어간다, 다리에.
그러며
이야.
아.
그러니까 신기 전에 대부분 어른들은 앞꿈치로 이렇게 앞발짝으로 이렇게 쭉쭉 이렇게 종종 걸음을, 예,
아, 약간 까치발처럼, 예, 예, 예,
종종 걸음으로 걷죠.
종종 걸음을 걷게
예, 맞아요.
종종 걸음, 예.
되십니다. 종종 걸음을 걷다 보면 작은 돌부리에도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자주
예.
예. 그래서 그분이 자기가 언제 넘어질지 모르겠다는 마음에서 이, 어, 라디오 광고를 보고 방문을 하셨습니다.
넘어지잖아요. 네. 아.
그러면서 어, 이거 어떤 신발이에요?
음.
예.
하고 신발을 신게 되신 거예요.
예, 예.
신고 신발을 사가셨어요.
네.
오.
사가시고 제가 갤러리아 마켓 삼 층에서 일 층, 예, 버스 타는 데까지 제가 배웅을 했습니다.
네.
예.
네네네네.
그러면서 걸어가시면서 어떠세요? 그랬더니 내가 젊어진 것 같아. 내가
아.
우와.
젊은 사람 걷는 것 같아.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제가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어, 너무 보람되시겠다.
어르신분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기운이 생기고 밸런스가 이렇게 휘청이지 않고 한다면
그러면
음.
얼마나 기분이 좋으겠어요.
진짜 기분 좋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 장소 좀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고 이야기를 좀 이어갈게요.
네.
할 얘기가 많습니다.
올림픽 갤러리아 삼 층에 있습니다. 푸드코트 옆에 있고요.
네.
이일삼 삼삼공 육팔일공, 이일삼 삼삼공 육팔일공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일삼 삼삼공 육팔일공이고 여러분 기억하실 곳은 한 군데입니다. 올림픽 갤러리아 마켓, 올림픽하고 웨스턴에 있죠.
네.
예, 올림픽 갤러리아 마켓몰의 삼 층으로 가시면 푸드코트가 있는 층에 바로 jgp 신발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신발 신어 보시고 여러분의 건강도 되찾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어르신분들도 그 디자인도 워낙 다양해요. 골프화부터 시작을 해서 일반 캐주얼 저도 샀지만 일반 하얀색 스니커즈도 있고요.
음. 네.
예,
그래서 패션에도 굉장히 좀 신경 많이 쓴 제품들
오.
그렇습니다.
디자인들이 있기 때문에 전혀 촌스럽지 않습니다.
예.
가셔서 한번 신어보시고 무료 체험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아, 그럼요.
네.
오시면 누구나 다 저희가 균형 테스트 해드리고요.
네.
네. 네.
풋프린트해서 발의 현재 상태를 안내해드리고
네.
음.
가장 적합한 신발이 어떤 신발인지도 안내를 해드립니다.
음.
너무 예쁘네요.
그러니까요.
음.
아니, 그 어떤 분들한테 그러면 좀 추천을 해주시겠어요?
일단은 뭐 제가 어, 이 신발을 아는 입장에서,
네.
네.
그러니까 이 신발을 또 안내하는 입장에서 누구나 신어야 된다.
음.
누구나.
예, 누구나 신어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있는 신발들은 내 몸을 지속적으로 망가뜨리고 있다.
음.
왜냐하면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고
아하.
네.
에너지를 뺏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 저희 신발은 말씀드린 대로 밸런스를 맞춰주고 구조를 맞춰줌으로써 다 자기 자리에 돌아가게 됩니다.
네. 음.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 요즘 스마트폰 사용해서 너무 어깨가 굽어 있고요.
네.
그쵸.
어깨가 실제 어깨 통증으로 실제로 아이들도 힘들어합니다.
맞아요. 아니, 어깨가 자꾸 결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럼요.
네.
현대인들, 어른들도 다 그런데.
아, 그렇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 신발 신었을 때 정말 그 어깨가 시원해지는 걸 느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정말 걷는 게 어떤 형태로 불편하시든지 간에
음.
네.
그게 스트로크가 오셨든 아니면 파킨슨이든 아니면 골반이 틀어졌든 아니면 정말 허리에 어떤 수술과 아니면 무릎 수술 이런 등으로 현재 걷는 게 조금이라도 불편하신 분들은 이 신발을 신게 되시면 앞서 이야기한 대로 밸런스와 구조가 바뀌기 때문에 발이 그냥 걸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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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이 걸어진다는 의미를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좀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우리가 판단하는 뇌, 그러니까 무겁거나 가볍거나 부드러운 것을 판단하는 뇌는 대뇌의 영역입니다.
음.
음.
그런데 우리 발은요, 자율신경, 반사신경으로요, 소뇌의 영역입니다.
네. 네. 네.
네.
소뇌는 학습을 통해서 발전되어지는 뇌입니다.
네.
근데 우리 발이 현재 신고 있는 신발이 발을 갇혀 있다, 발이 갇혀져 있다, 발을 잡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뇌 활동으로 걷게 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다 보면은 내 몸과 내 뇌가 항상 피곤한 겁니다. 그런데 저희 신발을 딱 신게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소뇌의 영역, 아, 내 발이 자유롭구나, 아,
네.
음.
내 발이 맨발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걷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오. 아, 뇌에 어떤 영향도 있는 거네요, 이게. 신발
신기하다.
어, 그럼요.
디자인이. 오.
이 신발은 소뇌의 영역으로 발이 자유함을 주는 겁니다.
네.
발의 자유함을 주는 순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뇌의 영역, 내 뇌가 손상이 돼서 걷지 못한다고 하는 영역에서 원래 소뇌의 영역, 아무리 다치신 부분이고 뇌가 손상돼 있다 하더라도 밥을 먹으면 밥이 자연스럽게 위에서 소장에서 대장에서 소화돼서 나가는 거죠.
네. 네.
이것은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네네.
음.
우리가 마음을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죠.
네.
그렇죠.
우리 발이 그렇습니다.
음.
발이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자율신경, 반사신경이기 때문에.
약간 말씀하신 스타일이, 어, 목사님 같으신데요?
네. <laughs>
<laughs> 아니, 말씀을 너무, 예, 굉장히 포인트를 딱딱 집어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 진짜로, 예.
그건 아니고요. 네.
음.
아, 이게 나쁜 뜻이 아니라, 그래서 그, 이렇게 좋은 신발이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신으시고, 정말로 몸이 그렇게 느, 되는 걸 느끼시니까,
네.
아, 그럼요.
음.
지금 신발이 너무 많이 팔려서 여러분,
네.
네.
솔드 아웃 되는 것도 많고요.
맞습니다.
오.
계약을 하자는 곳이 너무 많대요, 지금 제이지피가
예, 예.
정말요?
진짜로.
네.
그래서 이거는 효능이 없으면 그렇게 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렇죠.
아, 그럼요.
Made in Korea입니다. 그리고 네, 여기 한국에서 디자인하고 간접 수제합니다.
맞습니다. 완전 가죽 수제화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고 제이지피가 이 기업 대표님 성함 줄임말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맞습니다. 예. 저희 전근표 대표님의 이니셜입니다.
아.
이름을 걸고 하시는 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본인의 이름을 걸고 하시는 거고,
어.
맞습니다.
네.
저희 김병식 대표님도 원래는 손님이셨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근데 신발을 소개해받고 신고 나서 너무 좋아서
예. 예.
정말요?
매장을 오픈하신 케이스예요.
저는 신발이 좋아서, 맞습니다.
네.
신발이 좋아서 제가 오픈한 것도 맞는데요.
네.
네.
이런 신발이라면 알려야 된다.
아,
어허.
이런 신발이면 정확히 안내해서
사명감으로.
네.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게 해드려야 된다.
예.
와.
라고 해서 제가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와, 이게 쉽지가 않지. 아니, 얼마나 본인이 직접 신으시고 효과를 보셨으면 돈을 투자를 해서 매장을 내실 생각까지 했어요.
대박이네요. 음. 그러니까요.
그것도 여기 어디요? 갤러리아. 올림픽하고 웨스턴의 갤러리아 삼 층에다가 매장을 작지도 않아요.
갤러리아.
매장이 여러분. <laughs> 커요.
음.
전 세계에서 JGP 매장 중에 가장 큰 매장입니다.
아, 진짜요? <laughs> 어, 가장 큰 매장.
근데 여기 가시면 골프화도 있고요.
네.
여러분 골프 치실 때 많이 걸으시잖아요.
음.
이거 신고 걸으시면 피곤함이 없다는 얘기를 저희 아버님한테 들었어요. 예, 그리고 다리에 힘이 생겼다는 얘기를 저희 아버지한테서 제가 들었었고, 음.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하시는 분들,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 간호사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훨씬 좋고, 예, 몸이 발도 훨씬 편하고, 어, 피곤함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몸의 체형도 잡히고 밸런스가 잡히니까 더 건강해지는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슬리퍼나, 예, 요런 것들도 있네요.
네. 어, 그럼요. 예.
드레스 슈즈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디자인이 꽤 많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 신발이 발을 교정해주면서 몸을 교정해주는 신발이기 때문에
네.
네.
일상화도 신고 골프할 때도 신고 신사 정장으로도 신고 집에서도 신어야 되기 때문에 각 용도에 맞는 신발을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한 분께서 깔창만은 안 팔죠 하시는데.
어, 이제 깔창이라는 것이요.
예.
발을 보조를 해줄 수 있지만 교정해 줄 수는 없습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발닥터에 가시면은 깔창을 주문해서 맞춰드립니다.
아.
맞아요.
그 순간 발이 편합니다.
네.
그런데 발닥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육 개월 후에 다시 한번 와보세요.
네.
그리고 깔창을 보정하든지 다시 맞추더라고 권면을 해드립니다. 아니면 일 년이 됐든지.
아하. 예, 예.
그런데 그것은 말씀드린 대로 현재 발의 변화에 대해서 보조를 해주는 겁니다.
네.
음.
저희 신발은 빌트인 깔창 슈즈이고요.
네.
맞아요. 예.
교정해주는 교정도구입니다.
네.
아.
교정도구라고 하는 건 원리 원칙 바른 위치에 있을 때 교정이 가능한 것이지,
네.
그렇죠.
그게 만약에 원리 원칙하고 바르지 않다면 교정이 아니죠.
어허.
음.
그쵸, 그쵸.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근데, 맞아요.
근데 이 신발은 정확히 원리 원칙에 맞는 바른 교정을 할 수 있게 구조가 되어 있는 깔창이 들어있는 신발이라는 거죠.
네.
아, 저도 그래서 저도 신발이 한 켤레 있지만 너무 궁금해서 이게 너무 바닥에 잘 달라붙으니까
네. 음.
맞습니다.
아, 이거를 잘라서 뭐 안에 뭐가 있나 볼 수도 없고. <laughs> 아, 근데 이건 신어본 사람만이 아니에요. 느낌이 달라요.
어, 진짜 궁금해요.
예.
예, 근데 일반 신발보다는 가격대가 있다고도
예.
아, 그럼요.
아시죠? 예.
가격이 있죠. 예.
근데 이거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요즘 미국에 나와 있는 신발들, 물론 저렴한 신발들도 있습니다만 요즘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뭐, 어, 홍카인가요?
음. 네.
뭐 이런 그 되게 잘 나가는 운동화 신발들 있잖아요.
비싸요.
이백사십 불, 이백오십 불 기능성 좀 있는 건요. 그냥 일반 뭐 팔십 불 이런 거 빼고 삼백 불짜리 신발, 운동화들 너무 많습니다.
네네네. 많죠.
그렇습니다.
천 불짜리도 많아요.
근데 같은 가격, 비슷한 가격대에 이런 신발을 신으실 수 있고 건강 자체가 더 좋아지는 거라면
맞습니다.
네.
why not?
그럼요.
아, 그럼요.
신발 하나 그거 운동화보단 오히려 더 많이 신고, 운동할 때만 신는 운동화 말고요.
음.
그럼요.
평상시에 일하시거나 생활하실 때 쓰는 신발 이걸로 바꾸시면 아마 차이가 확 느끼는 걸 느끼실 테니까
음.
맞습니다.
가셔서 한번 신어 보시고 그 느낌이 뭔지 아시면 좋겠는데, 지금 사진에도 나옵니다만 한 여성분께서는 이 신발을 신고 유럽 여행인가 어디 여행을 가셔서 어마어마하게 걸으셨는데도
네. <laughs> 네.
발이 하나도 안 아팠다.
네.
너무 피곤한 게 없고
허리도 안 아프고. 네.
이야.
허리도 안 아프고 자세는 너무 좋아지고 이런 얘기가 나서 사진도 막 다 찍어서 보내주셨네 진짜.
그렇습니다.
음.
다녀오시고 나서도 또 사셨습니다.
또 사셨어요.
<laughs> 예.
이야.
신발 하나로도 여러분 건강이 바뀔 수 있고 건강 바뀌면 생활이 바뀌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시간이 남죠. 건강하면.
그쵸.
와.
네.
그리고 할 수 있는 일도 더 많아지는 거고 하나로 너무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저희 원현 씨부터 일단 보낼 테니까요.
아, 그럼요. 맞습니다. 네.
한번
네, 저 제가 좀 먼저
알겠습니다.
예.
가보고 싶습니다.
웰컴입니다.
네.
Anytime.
Footprint 일단 예, 제 footprint, 제 footprint보다 더 잘생기게 나오는지 못생기게 나오는지 한번 뭐, 발 작죠 원현 씨.
그럼요. <laughs> 예.
저 한 구 점 오, 예, 구,
아, 어, 그래요? <laughs>
덩치에 비해서 되게 귀엽다. <laughs> 한 십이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예, 십 정도 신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한번 보내볼게요.
예, 네.
사이즈는 다 있죠?
아, 그럼요. 예.
예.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다 가시면 좋겠고요.
네.
매장 위치하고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드릴게요.
올림픽 갤러리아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푸드코트 옆에 있고요. 전화번호 이일삼 삼삼공 육팔일공 번입니다. 이일삼 삼삼공 육팔일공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 주말에도 오픈하는 곳이기 때문에 몰에 있어서 예, 주말에 선데이도 오픈하고 토요일도
예, 그렇습니다. 예, 선데이도 오픈합니다. 예. 네.
네.
오픈하니까 쇼핑이 그 시간밖에 안 되신 분들도 마켓 보시면서 한번 꼭 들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jgp 신발의 김병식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가 기다리고 있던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별에서 온 그대 이 부 시간에 어, 어떤 분께서 채팅방에서, 여러분 이거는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채팅방에 있었던 글이니까 말씀드린 겁니다.
네.
왜 목요일은 김동우 짝 이어주는 코너로 다 가나요? 라고 하시는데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Happen to be single 여성분이 나오신다는 거니까 예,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포인트는 신발 바꾸셔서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요. Happen to be. 네. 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올게요.